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들 K채널입니다. K채널이 정말 전국적으로 많은 구독자들을 확보하면서 인권방송으로 또 정의방송으로 이렇게 거듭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서방 사거리에서 상무지구 중심가로 사옥을 이번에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래서 시민들과 더욱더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방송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이렇게 자부를 하면서, 특별히 오늘 순서는 사실 속보로 보내드리는 것이 더 낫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저희들이 해봅니다. 학교법인의 그 징계에 상당한 절차상의 부당한 것들이 많이 또 발생되고 있고, 또 사문서 위조가 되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여야 될까요? 이를 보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 사실을 바로 잡아야 되겠다는 공정방송의 그런 책임을 안고 오늘 무겁게 그 말씀을 전 국민들에게 또 드리고자, 또 구성원들에게 경종을 울리고자 우리 조선이공대학교 교원인사위원회 피해자 당사자이신 조선이공대학교 전 총장님이신 최영일 총장님과 함께 이 부분에 대한 서막을 팩트 그대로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뭐 오래전에 이 서류를 접하면서 굉장히 또 뉴스 보도에 나왔지 않습니까?
예, 나왔습니다.
굉장히 착잡한 마음이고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학교법인에서 구성원들이 절차를 무시하고 또 있는 사실도 없는 사실이 있는 것처럼 둔갑을 해서 감히 교육부에 소청위원회에 이 엄청난 무제한 서류를 넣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개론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2018년 12월 6일 투제 관련 교원 적의조치 요청에 대한 논의를 하였습니다. 그와 같이 논의를 하는 끝에 결정을 못 내리고 12월 7일 날 9시에 논의를 하기로 하였는데 12월 7일 날 회의에서는 안건에도 없는 교원 징계안을 내놓고 회의를 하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문제입니다. 지금 2018년 12월 6일에서 갑자기 12월 7일 날로 넘어갔는데 하루를 넘어와 놓고 12월 7일 날에 또 없는 징계안이 갑자기 나와버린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처음부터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이게 구성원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지금? 특별히 지금 그날 참가한 인사위원회 이분들이 정당성을 잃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수사기관에서 또 헌법기관에서 이 부분을 명백히 지금 짚어보고 있습니다. 그 부분 말씀해 주시죠.
예, 여기 교원 소청 심사위원회
네.
의결서 제출한 것에 의하면 제가 이 징계 제청을 할 때 2회에 출석을 요구를 하였는데 제가 포기를 하였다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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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를 하였다.
예.
뭐 포기한 적 있습니까? <laughs> 뭐 받아본 적도 없죠?
포기한 적은 없습니다. 더욱더 이상한 것은 저에게 이와 같은 서류를 할 때는 공무원이라든가 이런 징계 할 때는 조선이공대학교 이 교원 징계안에 보면은 징계를 할 때는 충분한 자료를 요청하고 조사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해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이 청구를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총장님 말씀에 의하면 조선이공대학교 교원인사위원회 2회에 걸쳐 진행하면서 했는데 보통 징계 논의 절차를 한다라고 하면은 당사자에 대해서 충분한 자료를 가지고 검토 소명할 수 있는 게 기본 원칙이지 않습니까? 지금 충분한 조사 없이 그리고 출석하라고 하는 뭐 공문이나 뭐 문자 수신도 받아보지 못하시고 그분들이 자기를 나름대로 지금 징계 요청 절차가 이루어진 거지 않습니까?
예,
학교는 뭐가 그렇게 급한 겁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11월 15일 날 판결을 했는데 제가 11월 21일 날 제가 이 고등법원에 항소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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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와 같이 1심에서 나왔던 것이 저하고 판결이 너무 터무니없어가지고 항소가 진행 중인데 갑자기 이 12월 7일 날 이와 같이 진행을 하고 또 회의가 끝난 후에도 이와 같이 그 한 3개월 내지 6개월, 즉 항소심이 끝나고 하기로 그렇게 했다 하는 것이 여기 회의에 참석했던 분이 자기가 교수님에게 전한 기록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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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러분 몇 분들의 양심 고백이 있었어요.
예,
두세 분 정도의 양심 고백이 이게 지금 팩트로 나와 있으니까 징계 요청 절차는 어떻게 본다라면 지금 부당하다라고 하는 것이 내부 교수님들의 양심 고백이 사실 지금 나왔습니다. 예, 학교법인 조선이공대학교 그 당시 지금 제청 절차에 참석했던 뭐 인사위원장이나 뭐 교무 뭐 입학처장인가 제가 뭐 서류에 이렇게 봤는데요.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정확하게 한번 우리 그 양심 있는 우리 분들이 좀 이렇게 알 수 있도록 학교는 도대체 뭐가 급했을까요?
예.
그러니까 징계를 해버리려고 하는 거죠.
이 학교에서는 이 알 수 없이 저는 12월 21일 날 징계위원회 올라갈 때도 그런 내용을 잘 몰랐습니다.
예.
예, 그러냐면 22일 날 그렇습니다.
내용도 모르시고. 예.
이와 같이 급하게 할 일도 아니고 또 1심에서 제가 오해를 많이 받았던 것이 2심 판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2심 판결문에도 학교법인 조선대학교에 대해 제가 경제적인 피해를 준 것도 없고 또한 피고인 제가 경제적인 이득을 취득한 것도 없다고 판결이 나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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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온 것에 의해서 해야 되는데 진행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를 파면한 것에 대해서는 저는 지금도 이해를 못하고 제가 3, 4년간 이렇게 마음에 속을 앓고 있다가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전문가님한테 물어보니까 문서 위조가 가능하다 이렇게 자문을 받아가지고 이번에 고발하게 되었습니다.
예. 마음고생이 심하시, 예.
사회적으로 물론 이제 우리가 사실 무죄 추정의 원칙이 요새는 많이 그렇게 많이 발달돼 있지 않습니까? 또 그 원칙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최영일 총장님께서는 근무하시는 동안 조선이공대학교 그 총장직으로서 굉장히 학교를 반석에 올려놓은 것으로 많은 지금 이해관계자들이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고생이 심하셨겠습니다.
예. 초기에는 이 업무 방해인 줄 알고 이렇게 변호사님하고 상의를 했는데 이 중간에 이 저희 조선이공대학교에 재직 중인 원로 교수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와가지고 이 감정적으로 했다.
아이고, 예, 예.
무죄 추정 원칙인데 예, 했다는 것을 저한테 힘을 실어줘서 제가 사문서 위조로 추가 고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지금 사문서 위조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총장님?
예, 사문서 위조로 진행되고 있는 사항은 제가 이 12월 7일 날 징계 요청을 해서 법인에 올릴 때 이 징계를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확인서라든가 증빙 서류에 대해서 이해했는가 그것을 검토한 후에 이 법인에 올리고 법인 징계위원회에서는 징계를 해야 되는데 이 서류가 2019년도 5월 20일자 서류를 보면은 5분이 돼 있습니다.
예. 예.
근데 12월 7일 날 회의록에는 8사람이 동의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자, 그거 회의록 보시죠.
예.
이겁니다. 지금 확인서에는 5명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지금 몇 명으로 돼 있습니까?
8명,
참석위원이 8명인데 찬성을 지금 8명이 한 것으로 여기다 지금 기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몇 명입니까? 5명입니다.
5명입니다.
이게 사문서 위조입니다. 어떻게 대학에서, 학교법인에서, 조선이공대학교에서 이걸 알고 계시는 다른 교수님들, 그 교직원 선생님들은 좀 고발 좀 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지성인 상아탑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
저 2에 걸쳐서 저에게 출석 요구를 했다고 이게 제가 지금 사문서 위조로 해서 추가 고발합니다.
예. 확인서. 예. 이에 걸친 것도 없죠.
예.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속된 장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교육부를 상대로 거짓 서류를 지금 작성해가지고 낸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교육부는 지금 모르고 지금 속수무책 당하고 있는 거고요.
예, 예. 가장 중점되는 것은 저는 이 열람된 이야기인데요.
예.
재임 중에 그 교직원을 이렇게 징계가 만사가 아니라고 교직원 징계 한 명도 안 하고 이렇게 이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실시하는 교육 만족도를 저 이전에 16위에서 전국의 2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네. 네. 총장님의 그 헌신적인 것들은 지역사회에서 지역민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
예.
정말 마음고생 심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불명예가 되어가지고 이루 말하실 수 없는 그런 심경인데요.
예.
당시 지금 이때 참석했던 분들, 그리고 조선이공대학교 이 구성원, 특별히 이제 뭐 교수님들이 많이 이제 인사위원회나 뭐 이렇게 참석하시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제가 이와 같이 일하면서 잘못하고 저희 직장이라든가 입찰이라든가 이와 같은 것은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이 감사는 저희 법인감사, 외부감사, 교육부 감사에 또 지적받은 것이 없습니다. 오로지 저 혼자만이 희생이 되었고 지금 현재 제가 총장일 때 총무처장이신 박모 처장님이 지금 현재 법인 감사로 증인으로 있습니다. 그분이 써주신 사실 확인서에서 보는 바와 같이 학생들이 학교에 와가지고 야간 수업을 하면서 밥을 못 먹길래 그 복지 차원에서 일을 하면서 했는데 2심에서도 결과가 나왔듯이 저는 여기에 대해서 헌신적으로 했고, 근데 이런 결과에 대해서 왜 이렇게 빨리 저에 대해서 보복을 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은 사귀고 사는 심정이 하다 보니까 제가 당뇨도 걸리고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있는데 명예회복만큼 해야 되겠다 하는 취지에서 이렇게 추가 고발하게 되었습니다.
명예회복은 총장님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명예회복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언론에 오셔가지고 본인의 억울한 그 심정을 이야기를 이렇게 많은 이 자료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지금 언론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학교법인 조선대학교 산하 조선이공대학의 징계처리 부당 절차에 관한 것으로 전 최영일 총장님의 억울한 사정을 저희들이 들어봤는데요. 참으로 이렇게 사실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서류를 좀 조작한다든지 또 충분한 어떤 사전조사 없이 또 공문이나 뭐 이런 것들이 진행된 것 없이 정말 이 피해자가 그것도 학교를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봉사를 했던 전 최영일 총장에 대한 무자비한 탄압 이 징계 절차에 대해서 팩트를 근거로 찬성이 찬성이 되지 않는 반대 의견도 찬성으로 해가지고 교원 교육부에 서류를 무작위로 올렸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 방송 차원에서 다시 한번 이를 명백히 부당한 것을 바로 잡고 고발하고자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이 나가는 즉시 여러분들께서 특별히 이공대학교 구성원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에 대한 자료와 또 입증 자료를 저희 방송국에 보내주시면 충분히 더 세밀하게 이 부분을 집중 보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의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